롯데공인티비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김해 대동면 조눌리에 위치한 싼 토지 물건입니다. 토지 동쪽에 체육공원이 있습니다. 지금 영상은 위성사진인데요. 땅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잘생겼습니다. 토지 동쪽에 조눌리 마을이 인접해 있습니다. 여기가 본 토지 현장의 진입도로입니다. 아스팔트 도로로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여기서부터 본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하수 관정이 토지 입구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서쪽으로 비닐하우스 다섯 개 동이 위치해 있습니다. 본 토지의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구백 평입니다. 비닐하우스에 파를 심었다가 최근에 수확을 했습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이며 자연녹지지역이고 개발제한구역입니다. 조눌리 마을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지하철 화명역에서 승용차로 십이 분 거리로 교통이 편리한 곳입니다. 토지 남쪽에 농수로가 있고 지하수가 있어서 물은 풍부합니다. 비닐하우스 천장에 물 분사 자동 시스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영농하기가 상당히 편리합니다. 토지 입구 중간에 차량 진입이 쉽게 콘크리트로 비스듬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김해시 대동면 조눌리에 위치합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구백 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이며 자연녹지지역입니다. 아스팔트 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오 분 거리, 화명동까지 승용차로 십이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토지 용도는 주말농장이나 스마트팜 또는 투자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조눌리 마을 인접하고 있고 농경지가 혼재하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칠십팔만 원, 몽땅 칠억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해시 대동면 조눌리에 위치한 싼 땅 구백 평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